책방에서 단감을 먹는 방법을 설명할게요. 일단 단감은 사 등분 하는 게 좋아요. 단감을 가장 편하게 깎아 먹는 방법. 짠! 사 등분이 됐는데 단감에는 이 속기둥을 잘라내고 먹어야, 어, 더 좋거든요. 단감은 변비를 예방하는 좋은 성분이 있지만 이 속기둥을 먹으면 변비에 걸릴 수도 있대요. 그래서 껍질을 자를 때 속기둥을 제거하고 마치 사과 깎는 것처럼 짠! 이렇게 해서 한 개 놓고 다시 또 사분의 일 쪽을 잡아서 이렇게 속기둥을 슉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런 방식으로 껍질을 깎아서 이렇게 하면 훨씬 쉽겠죠? 자, 이번에도 사 등분. 여기 꼭지 부분 속 기둥을 깔끔하게 잘라내는 게 포인트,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. 짠! 이렇게 해서 또 어디를 잘라야 된다고요? 여기 속기둥을 꼭 잘라야 돼요. 이렇게 칼을 해서 이렇게 자르면 깔끔하게 한 번에 쉽게 되겠죠? 그리고 뒷부분 껍질을 그래서 여기 이 부분하고 음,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. 끝!